아, 아, 하둘 셋, 하둘 셋. 안녕하십니까. 사마열혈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무언가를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데요. 이 태아의 발입니다. 그래서 태아의 발을 제가 명동성당에서 낙태죄 폐지 반대 백만인 서명을 하면서 태아의 발 이런 걸 받았고요. 국제생명수호의 상징인 태아의 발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계속 보실 수 있고요. 이제 임신 십 주 된 태아의 발 모양의 실제 크기 배지입니다. 그리고 한국천주교 주교회 생명운동본부에서 음, 정확한 이름이 낙태죄 폐지 반대 백만인 서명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태아는 십 주가 되면 손발이 완전히 형성이 됩니다. 이 태아발 배지를 다는 것은 태아가 인간임을 증명하는 것입니다. 많은 어머니들이 이 태아발 배지를 보고서 낙태하려던 마음을 바꾸었습니다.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는 모든 사람이 이 태아발 배지와 함께 생명운동의 대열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여기 그 명동성당에 가시면, 잠시만요. 이렇게 낙태죄 폐지 반대를 위한 백만인 서명운동이 현재 진행 중입니다. 아, 잠시만요. 이건 이 화면이 잘 나왔나 다시 봐야 되는데, 낙태죄 폐지 반대를 위한 백만인 서명운동이 현재 진행 중입니다. 예. 명동성당 가시면 그 앞에 있습니다. 예, 저 여기까지 한 거 올려두고 또 오늘은 여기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